천구십사 번입니다. 일 차 함수 y는 ax 플러스 b의 그래프가 일, 이, 사를 지난대요. 옳지 않은 거 물어봤습니다. 일, 이, 사를 지나게 그림 한번 그려보면은요. 일, 이, 사? 그러면 일, 이, 사 이렇게 지나야 되는 거잖아. 대충 이렇게 잡을 수가 있겠어요. 기울기 a는 밑으로 내려가니까 음수가 되고요. y절편 b는 위를 지나야 되기 때문에 양수가 되는 걸 알 수 있는 거죠. 그럼 a는 음수, b는 양수일 때 옳지 않은 거 물어봤잖아. 그럼 음수에서 양수 빼면 음수 되는 거 맞고요. 음수 제곱을 했잖아. 그럼 음수 제곱을 하니까 양수가 돼요. 거기다 양수를 더하는 거니까 양수 되는 거 맞고요. 음수하고 양수를 곱했잖아. 그럼 음수 되는 거 맞거든. 이것도 맞고. 어, A는 음수인데 B가 양수인데 그걸 또 제곱을 했어. 그럼 B의 제곱은 양수거든. 그럼 음수랑 양수 곱하면은 음수가 나와야 돼요. 이게 방향이 바뀌어야 맞습니다. 정답은 사 번이 되겠네. 답은 사 번입니다. 오 번은 서로 반대부호를 나눴기 때문에 음수랑 양수 나눴기 때문에 음수되는 건 맞습니다. 답은 사 번입니다.